해미이가 왔네. 해가할 거야? 자, 섞어 주세요. 끝탕 손이 아프면 다른 손으로, 다른 손으로. 그렇지. 반대쪽 손으로. 그렇지. 자매. 엄마 저 어때요? 잘하고 있어요. 아프다. 손이 아프다 반대쪽 이으로 이렇게 하

네, 좋습니다. 그걸 기억해? 어, 기억나. 크리스마스 때 롤쾌 만든 거. 다른 것도? 다른 것도? 그, 그거, 그것도잘 응. 했어요, 내가? 잘했지. 어? 아빠가 혜정이가 부탁한 거다 잘했어, 혜정이가. 근데 제가 마침대가 커서 못 들었기 때문에. 아빠야, 아빠 빰! 아빠. 빰! 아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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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뗄래? 이거 여기서 자꾸 떼봐. 자꾸. 자꾸 떼. 잡고 자꾸 떼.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지. 아, 빵그 식빵 끝에 딱딱한데. 이건 치즈야. 치즈. 마스카르트의 치즈. 혜민아 빨리 밥 먹고 와야겠다 언니가 노리고 있다. 밥먹 아까 하라졌어. 저빠가라졌어응밥 우와. 와와풀

어, 가서 돼. 알았어. 이렇게 보이냐? 짠! 짠! 어, 잘다! 아, 아, 어떻게 돼요? <laughs> 아니, 손을 하나씩 들고 있어. 이 노른 빵만, 그 케이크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야? 아니, 좀 달라. 내가 평소에 시트 만드는 거? 응. 음. 맛있어. 음, 음, 달라. 음. 시트 만들 때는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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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리법으로 그때 같이 했잖아, 항상. 식소. <laughs>